그래서 기억하고 만지지 말라고 하는 거야.
아, 웃겨. 같이 만져봐. <laughs> 그니까. 아, 귀여워. 만져봐. 에린이도 만져봐. 오, 뭐야 그거 뭐야? 뭐야 저게 여우인가?
쪽제비 아니야?
뭔가 도로. 비앙카. 짹짹이 어딨어, 에린이? 여기는 누구야? 있어. 물고기 어딨어? 비앙카도 가봐. 물고기 어딨어? 오. <laughs> 아, 귀여워. 비앙카 저기 있다. 에린 조심해. 아, 에린 일로 와봐.
아니, 나 그 집 젤라또 진짜 좋아.
이거 엄청 좋더라.
완전 커, 진짜.
어.
거기 키즈 카페 그죠?
여기 책도 엄청 많다. 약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와, 이거 다 볼 수 있는 거잖아. 진짜 자료가 많다. 에린이 개 좋아? 두더지?
상큼한 거.
요즘 아스파라거스 철이라 가지고 오늘 사왔어요. 그래서 저녁으로 이렇게 같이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손 잡고 시작!
팔? 에린이 팔? 팔 올려? 팔 안 올려? 에린아, 에린이 옷이 다 젖었는데? 응. <gasps> 바지도 다 이렇게 됐는데? 에린이 봐봐, 바지 봐봐. 바지 어떻게 됐어? 그거 뭐 붙었어요? 그거 떼? 그거 떼? 응. 오늘 우비 같은 걸 입고 왔어야 되는데 엄마가 생각을 잘못했네. <laughs> 다 먹었어? <laughs> 또 뒤로 간다.
똥. 뻥. 뻥.
여기 초콜릿 진짜 맛있어요. 지금 커피랑 초콜릿 하나씩. 이거 진짜 맛있어. 하나 먹어봐. Aligro에 왔는데 여기 약간 그 스위스에 있는 코스트코 같은 곳인데 오늘 처음 한번 와봤어요. 한번 뭐가 어떤 상품이 있는지 구경 좀 해보려고. <gasps> 진짜 엄청 크네요. 그래서 다행히 그 멤버십 제도는 아니라서 그래서 편하게 그냥 왔습니다. 여기 안에 아예 허니콤이 같이 들어있어요. 여기 쌀을 좀 사려고 왔는데 제가 볼 때는 아까 리조또용 쌀이 약간 한국 쌀 같더라고요. 이 브랜드 괜찮을 것 같은데 5kg에 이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. 이 김치 소스는 뭘까? 여기 한국 라면도 파는데 라면은 조금 비싼 편인 것 같아요. <gasps> 요거트 진짜 크다. 여기 신선 코너도 엄청 잘 되어 있어요, 진짜.
여기 생고등어도 팔고 있어요. 생고등어랑 뭐 이런 여기 삼겹살도 이렇게 있어요. 삼겹살 quality 괜찮다. 아, 근데 이거를 제가 직접 잘라야 되나 봐요. 오늘 저녁은 봉골레 파스타 먹습니다. <gasps> 우와, 에린 잘한다 이제. 점프. <laughs> 엄마도 해볼게, 에린아. 엄마도. 에린이도. 시작. <laughs> 우와, 잘한다. 밖에 비가 오늘 조금 많이 와가지고 오랜만에 감자 수제비를 만들어 봤습니다. 에린아, 웃어봐. Smile. 응? <laughs> 저기 있네. 누가 이렇게 돌을 쌓아놨네요. 우와.
응? 잡곡을 좀 사러 왔는데. 응? 그거 아빠 거 아니야, 에린아. 응? 여기 슈퍼 안에도 이렇게 작게 아기들 앉는 공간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 아기들 섹션인데. 응? 여기 안에 이렇게 장난감도 있고. <laughs> 에린이 저기 앉고 싶어? 저 봉지를 가져가더니 저기 안에다가 돌멩이를 다 담고 있어요. <laughs> 응? 에린이 여기도 담아, 그러면. 이것도 담아. 쓰레기는 담으면 안 돼. <gasps> 안 무거워? 돌멩이 담는 거야? <gasps> 돌멩이 많이 모았네, 에린이? 거기 안에 나뭇잎도 있네? 그거 뭐야, 에린아? <laughs> 에린아, 그거 뭐야? <gasps> 먹는 거 안 돼. 엄마 주는 거야? 고맙습니다. <laughs> 나무까지 싫어? 에린이 가져가. 아지넬로 먹는 거야, 그거? 한국 관련 전시회를 하나 봐요. 한류? 가봐야겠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, 진짜. 에린이는 저 솔방울을 계속 가지고 다녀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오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유모차도 다 다닐 수 있어요, 여기. 유모차 다닐 수 있는 길들이 있어가지고.
Eryn이 가자. 이제 절로 가보자. Eryn이 여기 올라가봐. 계단 올라가봐 이제. 응, 여기. 옳지. 하나, <laughs> 둘. 아직 제가 안 잡아주면 혼자서는 잘 못 가요. 옳지. 여기 오랜만에 왔습니다. 여기 약간 그 선인장? 다육식물들만 모아놓은 식물원인데 entrance fee는 따로 없고 근데 무료인데 엄청 안에가 예뻐요. 그래서 한번 Eryn이랑 같이 구경해 보려고 왔습니다. 여기 안에 선인장이 엄청 많아요. 근데 종류도 진짜 많고 <laughs> 이 양이를 여기다 계속 올려놓고 다녀요. 저는 이런 선인장이 되게 귀엽더라고요. <laughs> 약간 인형 같은데 너무 귀여워. 이런 거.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어요. 근데 집에 Eryn이가 있어서 식물을 안 두려고 합니다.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곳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근데 Eryn이는 아직 어려서. 이게 아가베다. Eryn아, 이거 아가베. 아가베라고 하는 거야, 이거는. 이거 Eryn이 이거 아가베 시럽을 가끔 먹거든요. 헉, 이거구나. Eryn아, 만지면 안 돼. 따가워. 알겠지? 아, 만지면 안 돼. 여기서 저게 QR코드로 돈 내서 여기 다육 식물도 이렇게 따로 사갈 수 있습니다. 아, 저기 짹짹이. 헉, 짹짹이가 대답했네? <laughs> 짹짹이가 Eryn이가 짹짹짹 하니까 짹짹이도 대답했어. <laughs> 여기 앞에서 이렇게 먹습니다. 여기 테라스도 엄청 많아서 여기서 간단하게 커피나 뭐 간식 먹기 참 좋아요. 응, 옥수수. <laughs> 에린아 꼭꼭 씹어 먹어. 에린 이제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안 가고 싶어? <laughs> 집에 가야지 이제. 에린이 낮잠 잘 시간이지.